위의 행렬식의 reduced row echelon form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약 사다리꼴 모양으로 최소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스텝이 있는데요. 앞서 사다리꼴을 구할 때와 달리 pivot을 1로 맞추는 추가적인 노력과 함께 맨 마지막에 위에 있는 숫자도 그 열에 있는 숫자를 다 0으로 맞추는 시도까지 있어야지 기약 형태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 1행에 마이너스 3을 곱한 후 3행에 더해서 3행을 바꿔줍니다. 가끔씩 식을 이렇게 3으로 나눠줘서 아무 이유 없이 나눠줘서 계산하기 편리하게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행렬을 변환시킬 때는 스칼라배를 해주거나 더하거나 빼주거나 위치를 바꿔주는 모든 조작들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그저 사다리꼴입니다. Row echelon form입니다. 근데 reduced row echelon form이 되려면 세 번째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위도 0으로 만들기입니다. 방법은 동일합니다. 위를 0으로 만들 때는 맨 마지막에 일단 사다리꼴로 만들어주고 맨 마지막에 한꺼번에 하셔야지 계산이 편리합니다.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이 바로 pivot이라는 겁니다. pivot은 돌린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 행에 있어서 가장 앞에 나오는 숫자입니다. 보시다시피 pivot은 항상 계단식으로 내려옵니다. 위에 pivot이 잡히면 바로 아래에는 잡힐 수 없고 그 다음 거부터 최대한 앞당겨서 pivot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변형을 시켜가지고 reduced row echelon으로 바꿔주면 계산은 너무나도 쉽게 됩니다. 이렇게 변환하는 과정까지가 바로 가우스 소거법이라고 이름하는 것입니다. 이어 계산 과정은 너무 쉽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